아, 이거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순간이야. 다음 수국 뜨게 해주세요. 제발 장거리 막 리치 드래곤 뜨게 해주세요. 25 부활 에픽 버프면은 진짜 좋을 텐데. 아, 까마귀 해볼까요? 버프가 없긴 한데 일주자 잘 나오죠? 끝변 되잖아. 고낙. 아, 잠깐만. 야, 이거 부딪힐 것 같은데? 고낙 할 필요가 없네. 고낙 두 번 어때요? 고낙 두 번. 그냥 가. 버프나 블렌다. 아, 우유. 아, 솔직히 리셋하려 그랬는데 버프 없어가지고 일단 가볼게요. 버프가 1, 2, 3이 잘 나올 확률이 얼마나 될까? 그것까지 리겜 하려면 크탈 많이 들겠죠? 야, 우유맛 쿠키도 여기 3억 넘기 힘들 거예요 아마. 암만 이 자리가, 아, 우유맛 쿠키 좋다 해도 여기는 거의 지옥의 자리야. 젤리 점수도 별로 안 줘. 물약도 하나밖에 없어. 소물약. 거의 쿠키들의 지옥이에요. 점수 지옥이야. 와, 야, 이번 주자 우유 좋네. 기억해도 되겠다. 이번 주자 우유는 딱 깔끔하게 변신한다. 아, 저 못 먹었다. 아, 구마 좋지. 아, 이거 여러분들 쿠키 상태는 거의 최상인데? 구마까지. 아, 점수가 주자당 다 3억씩은 넘을 것 같거든요? 얘도 3억은 무조건 넘어요. 한 3억 3천? 최소? 아, 3억 3천 딱 예상한 거 맞죠? 기가 막히게 3억 3천이네. 야, 진짜 레전드로 예측했다. 아, 이거 복숭아 해야 되나? 제발! 오! 야, 모제 2만 점이야! 아, 처음부터 최선을 다해서 뛸걸. 아, 나 이거 망한 줄 알고 대충 했는데. 아, 처음부터 진심을 다할걸. 그 후회된다. 와, 와, 와. 아, 야, 왜 박았어? 아, 이따 가봐. 이따 가볼게요. 아, 이거 끝변을 해야 되는데. 안 박았으면 끝변 하려나? 야, 안 박으면 끝변 하겠는데? 야, 안 박으면 끝변 가능하다, 이거. 미쳤다. 오케이.
아, 좋아. 3억 8,700. 근데 여기 연금 좋나요? 아, 나 진짜 큰일 났네. 연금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제발 집중하라고. 아! 똑같은 짓 또 했어. 아! 아, 나 진짜 내 실력 진짜. 한 번만 더 쏘게 해주세요, 제발. 야, 아까 전에 점수가 낮냐? 아, 아쉽다. 어, 야, 여기 모젤 있지? 미쳤다, 미쳤다. 아, 여러분들, 야, 나 지금 미쳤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모젤 만점, 모젤 만점, 모젤 8000점, 꼬마 자력. 야, 모젤 미친판이야. 이거 달빛 숫자 떠도 그냥 게임 터지지, 이런 판은. 아, 그 레전드 버프 부활 뜨면은 그냥 진짜 게임 그냥 끝이다, 이거. 모젤 좋아. 모젤 너무 좋아. 내 사랑 모젤. 됐어! 4억이야! 4억도 괜찮아. 아, 미쳤다. 아, 여기 중요해요. 제발. 제발, 여기 중요합니다. 달빛? 야, 잠깐만. 100년이 여기서? 여기 핵자리잖아. 거기다 장파 점수에다가. 잠깐만, 터졌다, 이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이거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순간이야. 여기서 레전드 버프 터지면 그냥 게임 진짜 끝이야. 안전하게 깃털 가자고요? 아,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진짜 처음으로 두 번째 간다. 내가 처음으로 두 번째로 갈게. 나 진짜 웬만해서 3번 상남자 빌드 가는데, 아, 처음으로 이쪽 간다. 지금은 버프가 필요 없어. 점수가 미쳐가지고. 여러분들, 얘 점수 게임 터집니다. 기대해주세요. 얘 잘하면 진짜 6억도 나올 수 있어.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게임 너무 터졌는데? 아! 야, 지금 5억이야! 아, 저 부활도 있고, 야, 이거 7억 나오고 있는데? 야, 진짜 핵이다, 이거. 야, 잠깐만. 소문약 먹고 끝변 한번 더 하니? 설마? 그 그림 내가 좀 그려봐도 되냐? 아, 잠깐만. 이거, 야, 설마! 8억! 아! 아! 야! 아, 잠깐만! 야, 저거 못 먹나? 야, 펫 더 못 먹나? 아, 저거 먹고 싶은데.
아, 근데 저 진짜 쟤 해, 나 제발 좀 빨리. 근데 아까보다 왜. 야, 근데 야, 이거 폐지 안 밀렸네. 여러분들 기도하고 갑시다. 제발 다음 수국 뜨게 해주세요. 제발 장거리 막 리치 드래곤 뜨게 해주세요. 야, 이거는 체스 초코 쓰라고 좋다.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경고야. 이번에도 안 쓰면 너 날아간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싫어. 이거 왜 바꿔 이걸. 아, 리치 드래곤 안 나오나? 진짜. 아, 수국이나. 수국은 진짜 변신당 1억 찍을 것 같은데. 안돼, 안돼. 그냥 갑시다. 야, 이거 키위 해야 되냐? 많고 많은 애 중에 키위가 나오네. 하, 시원하긴 하다. 저걸로 끝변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안 될까, 끝변? 와우! 예술을 썼다. 마지막? 아, 너 일찍 나오지 왜 이제 나왔어. 아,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쿠키. 오, 야, 잠깐만. 아, 얘 보물은 진짜 좋은데, 달빛? 달빛 가볼까, 여러분들? 너로 정했다. 레전드를 쓰자. 가자! 보여줘! 달빛아, 보여줘. 할 수 있다고, 넌. 어! 억까당할 뻔했어! 나 순간 지금 억까당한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어.
6억 7천! 달빛이 6억 7천. 아, 진짜 레전드를 썼다. 여러분들 48억 5,800. 일단은 여러분들 진짜 버프가 미쳤어요. 노금에다가 체력, 부활, 장파 파괴 점수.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라일락 8,000 모젤, 그냥 만점 모젤, 그냥 노금 36,000, 그다음 모금젤 만점, 꼬마 자료까지. 한마디로 레전드 버프가 정말 엄청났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쿠키는 중간에 키위가 조금 흠이었어요. 이 두 개가 뭐 리치나 다른 게 나왔으면은 50억이 내가 볼 때 그냥 넘는 판이었어요. 조금 요게 아쉬운데 이렇게 레전드 판에 대해 마치겠습니다. 와.